오늘은 똑똑똑 누구세요? 라는 책을 읽어볼 거예요. 그러면 재밌는 이야기 다 같이 들어볼까요? 똑똑똑 누구세요? 어, 누, 누구세요? <laughs> 바깥이 몹시 추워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목소리가 정말 이상해. 이건 어쩌면 귀신일지도 몰라. 누구세요? 문 좀 열어주세요. 배가 몹시 고파요. 배가 고프다고? 그렇다면 분명히 괴물일 거야. 누구세요? 빨리 문 좀 열어줘요. 쫄쫄 굶었다고요. 살려줘. 이건 커다랗고 못된 늑대야. 누구세요? 당장 문 열어줘요. 안 그러면 끈적끈적한 밀담팽이로 만들어버릴 거예요. 틀림없어. 이건 사악한 마녀일 거야. 저리 가. 낯선 이한테는 문을 열어주지 않을 거라고. 하지만 저는 낯선 이가 아니에요. 저예요. 지돌이에요. 아, 너였구나. 너 때문에 겁먹었었잖아. 네, 저예요, 아저씨. 아저씨한테 줄 깜짝 선물이 있어요.
짜잔! 친구들과 함께 왔어요. 오늘 저녁 식사는 뭐죠? 끝!
진짜 잘해.